I need your blessing.
안녕하십니까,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 중에 런지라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지는 바벨 스쿼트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운동이에요. 그리고 힙에 대둔근에 조금 더 자극을 좀 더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성분들이 하체 운동을 할 때 스쿼트보다는 조금 더 런지 쪽에 집중을 하셔도 힙에 좋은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하체 운동을 위해서 스쿼트를 하게 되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스쿼트보다는 런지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한번 앉는 각도를 유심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벨 런지와 덤벨 런지가 있지만 오늘은 덤벨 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에 덤벨을 잡으시고요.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 자, 오른쪽 뒤꿈치 들어주시고요. 발목 힘을 주고 지나치게 체중이 뒤로 빠진다든지 앞으로 간다든지 이런 걸 좀 주의해 주시고요. 그대로 그냥 수직으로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발을 바꾸시고, 자, 좌우로 15회씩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동작 중에 호흡은 뱉질 않습니다. 지금 호흡 뱉고, 자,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런지를 하실 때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온다든지 지나치게 바깥으로 빠진다든지 그거만 주의를 하시면 되고요. 발목이나 무릎 수직 일직선상을 그대로 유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런지를 하실 수도 있고요. 너무 발을 일자 형태를 만들어 가지고 중심 잡기가 좀 힘들다면 약간 발 하나 정도 공간을 오픈시켜서 잡으셔도 충분히 좋은 자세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